오셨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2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고2 신사고 문학책을 쓰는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오늘은 어제 이제 우리 시조 3편까지 공부를 했었죠. 그 시조 3편에 이어서 그 뒤에 있는 작품인 한용운의 수의 비밀이라고 하는 현대시 작품을 좀 하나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뭐 사랑에 대한 그런 얘기를 담고 있는데요. 오늘도 요 강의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에게 좀 힘이 되는 책 속에서 찾은 좋은 말 하나 또 가져왔거든요. 보고서 우리 힘을 내서 또 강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나는 너랑 함께 보내는 하루가 좋아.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나는 제일 좋아. 곰돌이 푸라고 하는 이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 라고 하는 이 책에 있는 하나의 글귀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서요. 세상 선생님이 느끼는 건 학교라는 공간은 선생님만 있어도 되는 공간이 아니고 학생들만 있어도 되는 공간이 아니고 선생님과 학생이 모두가 함께 있어야지만 정말 의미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과 함께 있었던 그 시절이 정말 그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귀 좀 바꿔보면 선생님은 여러분과 함께 보낸 그 하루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저는 제일 좋다라고. 그래서 이 강의하는 요 시간이 여러분과 간접적으로나마 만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만날 그날까지 몸 건강하게 늘 화이팅 하시고요. 요렇게나마 만날 수 있으니 우리 서로 힘내면서 각자 하루하루에 충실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국어를 조금이나마 더 좋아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 자, 오늘 요 한용운 씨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한용운 씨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인터넷에서 보니까 이런 이제 멋진 사진이 하나 있더라고요. 한용운 그리고 님이라고 이제 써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한용운 씨 하면 임이라는 한 글자를 기억해야 되고요. 그 임이라는 글자에서 여러분들 총 우리가 세 가지 정도를 떠올려 보시면 돼요. 가장 유명한 말이기도 하고요. 한용운 씨는 우리가 직업이 몇 개냐라고 보통 이제 간략하게 좀 물어본다면 직업이 세 개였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냐면 한용운은 시를 짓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죠. 더불어서 한용운 하면 제일 유명한 나라를 위해 열심히 정말 투쟁을 했던 그런 독립운동가로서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은 보시다시피 부처를 섬기는 뭐죠? 네, 스님이었다라는 걸 이렇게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한용운 하면 여러분 절대 한 글자, 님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이 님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왜냐하면 한용운의 대부분의 시에서는 이 님이라는 존재를 등장시켜서 그 님에 대한 무엇인가를 다 얘기하곤 하거든요. 그래서 시인으로서의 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다면 아마도 사랑하는 애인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독립운동가로서의 님이라고 본다면 나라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가장 이상적이고 너무나도 좋아하는 사람은 당연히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조국이라는 대상을 가져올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님이라고 본다면 스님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불교의 절대자가 누구죠? 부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절대자라고 그냥 조금 통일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애인 또는 조국 또는 절대자 이런 의미로서 우리 한용운의 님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겉으로 보기엔 여러분들 그냥 사랑하는 애인 얘기하는 것 같으나 그 안에는 이제 이런 의미들이 숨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를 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그 작품을 배우다 보면 사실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어떤 것들이 중시되고 있을까를 물어본다면 단연코 요쪽이 좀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물론 이거는 너무 한정 지으시면 안 되고요. 항상 보기를 통해서 이 시를 이해해야 되거든요. 자, 잠깐 보기 하나 넘어보고 넘어갈까요? 여러분 책에서 어딨냐면요. 살짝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기 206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206페이지 페이지를 보면 이러한 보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기를 통해서 이 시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세요. 나라와 겨레의 운명을 즉시 좌시할 수 없었던 만해 한용운은 출가 이후에 민족운동에, 그래서 쭉 읽어보다 보니까 일제 식민지 정책의 허상을 비판하면서 3.1운동을 이끌었었고 자유를 억압하던 일제에 대한 저항 의지를 드러냈다. 그래서 조국과 민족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표현했다라고 지금 돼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 제일 중요한 말은 아마도 여기인 것 같죠, 여기. 그죠? 그러니까 조국과 민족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고 얘기했었으니까 결국 이 보기를 바탕으로 이 시를 한번 파악해 보자고 한다면 이 안에서 노래했던 그 대상은 아마도 조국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시가 파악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대개는 이제 조국에 좀 초점을 맞춰서 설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 한정 짓지는 말되 이러한 경향들이 좀 주를 이룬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게 되면 기른이란 말 나와 있는데요. 기린이란 말은 그리운 것이라는 뜻이고요. 그리운 것은 전부 다 님이다 라고 얘기했었으니까 사실 이 시 속에서 뭔가 그리워하는 대상이 나온다는 얘기고 그 대상은 곧 조국을 의미한다라고 이 보기에 따르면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한번 실제로 시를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죠. 자, 수의 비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현대시 볼 때 제일 처음에 뭘 파악하라고 얘기했었냐면 시 속에서 숨어있는, 즉 말하는 사람이 숨어있는 게 아니라 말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했었죠?
화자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그 말하는 사람 화자는 나 아니면 우리로 등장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 나 아니면 우리가 없다라면 대상이 존재할 텐데 그런 경우라면 그 대상이 되게 대상의 감정이나 정서가 중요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 참고할 건 여기에 지금 화자가 친절하게도 나라고 이렇게 등장해 있네요. 그죠? 그렇다면 당신도 있는 거 보니까 이 화자가 당신이라는 대상에게 말을 건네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시는 어떤 시가 되는 거냐면 화자가 당신에게 무엇인가를 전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구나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를 한번 읽어보죠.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심의도 짓고 도포도 짓고 자리옷도 지었습니다. 짓지 아니한 것은 작은 주머니에 수놓는 것뿐입니다. 이것만 남았나 보죠. 다음, 그 주머니는 나의 손때가 많이 묻었습니다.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한 까닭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바느질 솜씨가 없는 줄로 알지만 그러한 비밀은 나밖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만 뭔가 비밀을 간직하고 있나 봐요. 마지막이에요. 나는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에 주머니에 수를 놓으면 맑은 노래가 나와서 나의 마음이 되고요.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이 아직은 없습니다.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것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를 한번 읽어봤을 때 여러분들 아무런 생각 없이 시를 읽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 딱 보니까 뭔가 하나의 행위가 보여요. 그죠? 지금 뭐 하는 행위가 보이는 거죠? 그쵸? 지금 현재 옷을 짓는 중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 줄에 나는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옷을 다 지어 놓았다. 그럼 이제 옷을 지은 게 끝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직 뭔가가 더 남은 거예요. 자, 시를 보세요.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제목은 수의 비밀. 그럼 이 옷의 수, 옷에 보통 우리가 수를 놓는데 그러면 그 수 놓는 것에 뭔가 의미가 있다는 거겠구나. 선생님이 옷에 동그라미 쳐놓았는데요. 이 옷에 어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 옷을 짓는다라는 건 사실 여러분들 그 연애를 하다 보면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좀 이렇게 옷 같은 걸 선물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 옷을 선물한다는 거는 뭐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내가 이 옷을 입고 있는 그 사람을 보면 굉장히 흐뭇하고, 그래서 우리 커플룩 같은 거 많이 입고 하지요. <laughs> 그죠? 여러분도 그런 사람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자, 어쨌든 이 옷이라는 건 그럼 뭐라고 볼 수 있는 거냐면 내가 당신에게 지금 선사하는 사랑의 징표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옷이 어떤 옷들이냐면 심의도 짓고 도포도 짓고 자리옷도 지었습니다 라고 나와요. 여러분 책에 심의라는 게 뭐라 나와 있냐면 심의, 신분이 높은 선비들이 입던 웃옷, 도포, 밑에 보니까 남자의 겉옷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확한 의미를 파악한다라기보다는 여기 있는 요 세 가지 옷들의 특징은 전부 다 누구 옷이냐면 남자의 옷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남자 옷을 지어서 당신이라고 표현했다라면 남자가 남자의 옷을 짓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보여주는 건, 아, 이 화자가 어떤 화자다라는 걸 보여주냐면 여성 화자구나, 이걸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팁을 하나 좀 드리면요. 한용운 씨의 시에서 남성 화자보다는 여성 화자를 좀 많이 등장을 시켜요. 김소월의 시도 마찬가지죠. 반대로 이육사 같은 경우에는 의지를 좀 지닌 시인으로서 남성적 의지를, 남성적 어떤 어조를 많이 바라는데, 한용운 씨나 아니면 김소월 씨 같은 경우에는, 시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여성 화자들을 등장시켜서 어떤 사랑에 대한 애절함, 그림 이런 것들을 많이 표현하곤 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서 이러한 여성 화자임을 드러내는 이 부분을 알 수 있겠고, 지었습니다. 근데 짓지 아니한 것이 하나 있는데 다 짓긴 지었는데 뭔가 마무리가 좀 필요한가 보죠. 그래서 짓지 아니한 것은 뭐냐면 작은 주머니에, 그렇죠, 마지막 요 수 놓는 것만 남았다라고 설명해요. 그렇다면 이 수 놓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 이 옷을 지었을 때 뭐라고 볼 수 있는 거냐면 옷 짓기의 마무리 부분이라고 여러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그죠? 그러니까 옷 짓기 부분의 마무리 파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 이 작은 주머니 수 놓는 것이 또 무엇을 의미할 수 있을까? 결국은 내가 수를 놓는다는 것들은 옷을 완성하기 위한 것인 거고, 왜 그렇게 하는 거죠? 님에 대한 무엇 때문에? 그렇죠. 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작은 주머니에 놓는 수라는 것은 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면서 옷 짓기의 가장 마무리, 흔히 우리가 어때 사자성어 중에 화룡점정이라고 하죠. 여러분 아세요? 용의 그림을 그린 후에 뭐가 빠져있는 거예요. 봤더니 눈이 빠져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눈을 탁 그려놨더니 용이 승천해서 올라갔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것의 가장 정점, 마지막 하나, 요걸 하면 이제 이 모든 일이 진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옷은 다 지었으나 지었는데 짓지 않았다고 얘기한 건 이게 뭔 얘기냐면, 옷을 지었는데 이제 예쁘게 수놓는 것까지 해야지만 완벽하게 옷을 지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가 여러분 책에서 지금 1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옷 짓기 마무리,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순간을 계속해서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화자가 당신에 대해서 옷 짓는 중을 통해서 당신에 대한 어떠한 정서를 드러내고 있냐면 사랑한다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 주머니는 나의 손때가 많이 묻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손때가 묻어있다는 얘기는 여러분 뭘 설명하는 거죠? 손때가 묻어있다? 손때가 묻으려면 굉장히 많이 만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수도 없이 이 주머니를 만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머니는 옷에 달린 걸 얘기하는 거고 옷에 있는 주머니에 수를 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손때라는 것들은 화자의 그 정성스러운 마음을 보여주는 거겠네요. 수도 없이 그걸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자주 만져서 내가 당신에 대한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 쉽게 말하면 내 사랑의 지속을 표현하고자 이러한 손때라는 표현을 가져왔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하면서 계속 만졌나 봐요. 다음, 다른 사람들은 나의 바느질 솜씨가 없는 줄로 알지만 다른 사람들이 오해한다는 거예요. 아, 얘는 솜씨가 없어서 다 완성을 못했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은 알고 있지만 사실 비밀이 있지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러한 비밀은 나밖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비밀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여러분? 뭘 짓지 않은 거죠? 이거는 마무리를 짓지 않은 그 이유가 바로 이 비밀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떠나지 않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옷 짓는 중이면서 뭐를 지금 놓으려고 하냐면 수 놓는 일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럼 수를 놓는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길래 수의 비밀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을까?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사실은 내가 수 놓는 거 어떤 비밀을 숨겨놨지. 그건 아무도 모를걸? 남들은 내가 아, 쟤 수 놓는 실력이 없어서 못했나 봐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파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갑시다. 나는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에 주머니에 수를 놓으려면 나의 마음은 수놓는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고 주머니 속에서 맑은 노래가 나와서 나의 마음이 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게 좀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되게 쉬워요. 좀 쉽게 파악하시면 돼요. 첫 번째, 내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가 있는 거예요. 현재 지금 마음이 아픈 상태인 거예요. 왜 아플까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누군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당신이 없을 때, 그로 인해서 어떤 외로움, 쓸쓸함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쓰리고 아플 때 내가 주머니에 술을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술을 놓는 행위를 하다 보면 내가 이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쑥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맑은 노래가 되어 나온대요. 자, 맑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적어도 마이너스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그럼 얘가 이제 플러스 이미지라고 본다면 결국 마음이 아프고 쓰릴 때 내 마음을 맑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수놓는 행위가 맑은 노래가 된다라는 거는 이 수놓는 행위가 나에게 내 슬픈 마음을 정화시켜주고 내 마음에 위로가 된다 혹은 위안이 된다, 이러한 마음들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가 왜 나와 있는 거냐면 이게 첫 번째 수의 비밀이라는 거죠. 내가 왜 수를 놓지 않았을까? 왜냐면 마지막 수를 왜 놓지 않았냐면 이 수 놓는 일에는 내가 마음이 아프고 쓸쓸하고 힘들 때 내 마음을 정화하고 위로해주는 역할을 하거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자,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아직 이 세상에는 주머니에 넣을 만한 보물이 없대요. 자, 지금 주머니를 만들면 우리가 주머니에 뭔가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머니에 넣을 만한 뭔가 보물이 있으면 그 보물을 넣기 위해서라도 주머니를 완성할 텐데 보물이 있는데 주머니가 없으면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직 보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은 주머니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구나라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럼 중요한 포인트, 이 보물이라는 게 무엇일까라고 좀 설명하는 건데요. 이 보물은 상대방에게 바치기 위한 어떤 소중한 가치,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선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에게 바치기 위한 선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없어서 라고 되는 거니까 이 2번, 이거의 부재 때문에 지금 내가 주머니를 아직 수를 놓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고할 거는요. 아까 우리가 이 임이라는 존재가 조국을 의미한다 말씀드렸죠. 시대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때 보물이라는 것들은 조국을 의미한다 가정을 했을 때 이 조국의 독립을 의미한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우리 보기를 통해 판단한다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즉 쉽게 말하면 독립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걸 완성하지 못한 거야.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 줄에요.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거야. 말이 되게 재밌지 않나요? 짓고 싶은데 짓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어요. 나 밥 먹고 싶은데 밥 안 먹어. 이렇게 좀 말이 좀 이상하죠. 밥 먹고 싶은데 밥 안 먹어라고 얘기하는 건 이 파트가 말이 안 되는 역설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역설은 여러분 왜 쓰는 거죠? 역설은 말이 안 되는 표현을 얘기하는 거예요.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뭘 강조하기 위한 걸까? 첫 번째, 이것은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다는 건 이거를 수를 놓아버리는 순간, 자, 생각해봐요. 옷을 짓고 있는데 수를 놓으면 이 모든 게 끝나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다 짓는 순간, 수를 놓아버리는 순간 끝나버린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1번, 첫 번째, 수놓는 일이 1번, 임을 기다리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님을 기다리는 행위를 얘는 수 놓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수놓는 일이 곧 님을 기다리는 행위인데 수를 놓아버리는 걸 끝내버리면 님을 기다리는 행위도 끝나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마무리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계속해서 기다리고 싶거든요. 이해 가셨나요? 이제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결국 이것은 두 번째 수놓는 일을 통해서 자기 정화, 아까 위에서 얘기했었는데 자기 정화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힘들 때마다 나를 위로해 줄 수 있고, 그다음에 내가 님에 대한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이러한 기다림 행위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수놓는 일을 마무리 지어버리는 순간 마치 내 세상이 끝나버릴 것 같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쉽게 설명하면 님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밤이라 생각해봐요. 이 밤이라는 시간 동안에 님과 함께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밤이 끝나면 우리도 어떻게 되죠?
헤어질 수밖에 없죠. 그럼 우리가 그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이 밤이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일도 마찬가지예요. 수놓는 일은 곧 내가 님에 대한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하고 싶잖아요. 영원히 사랑하고 싶고 계속해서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러한 것들이 마무리가 되어버리면 더 이상 하지 못한다. 마치 내 세상이 끝나버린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결국 이러한 일들을 계속 나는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지속하고 싶다라는 거를 소망하고 있는, 즉 사랑과 이 안에는 소망이라는 정서가 함께 담겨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되게 멋있는 시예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내 마음이 영원히 지속되길 바라는, 끝나지 않길 바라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수의 비밀이 그럼 뭐냐? 1번 첫 번째, 내 마음을 위로해주기 때문에. 왜냐하면 님 생각하면서 아, 이거를 입으면 님이 좋아하시겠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내 마음 위로가 되는 것. 두 번째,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어서 님에게 무엇인가 바치고 싶은데 아직 보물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지울 수 없어라고 하는 그런 수의 비밀을 요 안에서 이렇게 살포시 알려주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요걸 토대로 해서 이제 살짝 우리 학습활동에 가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시를 소리내 읽고 다음 시어나 시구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를 한번 상상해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들 요거 있잖아요. 화자가 당신에게 옷 짓는 행위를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영원히 지속되기를 소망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기 내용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수놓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첫 번째, 이런 의미죠. 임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요. 옷 짓기의 마무리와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본문에 설명했었어요. 두 번째, 손때. 계속해서 만지작만지작 하면서 그 사람을 생각하는 모습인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사랑의 지속과 반복을 설명하는 말이다. 다음 세 번째요. 맑은 노래는 위안, 정화, 진정. 아까 얘기했었죠? 내 마음이 심란할 때 내 마음에 이런 것들을 가져다 준다라고 설명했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그럼 두 번째요. 자, 화자에게 수의 비밀이란 무엇이었죠? 1번. 첫 번째. 그럼 간단하게만 써보죠. 마음이 뭐해진다? 맑아진다. 마음이 심란할 때요. 그죠? 다음 두 번째. 아직 뭐가 없다? 아직 보물이 없다라고 설명했었어요. 그죠? 그러면 마음이 맑아진다라는 게 의미하는 것들은 뭐냐면 내 마음에 위안과 정화를 가져온다라고 설명하는 거고요. 아직 보물이 없다라는 것들은 여러분 그 보물이 나타날 때까지, 그러니까 님에게 뭔가 더 좋은 것들을 바치기 위한 더 나은 가치가 나타날 때까지 나는 계속해서 그 가치를 뭐 할 거야? 기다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감상임 다지기, 즉 마무리 정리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작품은 두 번이나 반복됐네요. 자, 오타예요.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임에 대한 사랑을 임의 옷을 만드는 과정에, 자, 첫 번째 중요한 말, 비유해서 표현한 시로서 상징과 역설이라는 억압적인 현실 속에서 조국, 민족, 자유 등에 대한 마음을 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 조국에 대한 마음을 임이라는 말에 빗대어 표현했구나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사실 이제 일제강점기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대놓고 조국 사랑해라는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님으로 돌려서 말을 했다. 그래서 어떻게? 우회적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겠죠. 이해하셨죠? 다음 두 번째요. 화자는 임의 옷을 다 만들었으나 자신의 손때가 많이 묻어있을 정도로 지속적, 즉 내 사랑을 계속해서 지속했다라고 하는, 자, 면 자신 손때가 많이 묻어있다라는 것들은 어떤 사랑의 지속을 설명하면서 나의 정성을 보여주는 말이라고 설명했었고요. 이를 통해 수를 완성하려는 화자의 노력이 지속되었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 자, 그런데 이 노력들을 왜 했냐면 자신의 마음이 아프고 쓰릴 때 마음이 맑아지는 걸 통해서 살짝 넘어가죠. 첫 번째, 위로하고 정화하기 위해서 했다. 다음 두 번째요. 주머니 속에 넣을 만한 귀한 보석이 아직은 세상에 없다. 그래서 두 번째, 이런 이유. 이 두 가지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수의 비밀이에요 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수를 놓으며 맑게 다스린 것이 의미 있는 일이었고 보석이 나타나기 기다리는 모습이었으니까 요게 여기에 해당하는 말, 여기가 요렇게 해당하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해하셨죠? 자, 이제 마무리입니다. 부정의 상황 속에서 이렇게 수놓는 것들을 비밀스럽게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 일제강점기 하에서 이런 역설의 방법을 통해서 돌려 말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우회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고, 결국 이거는 이 문학이라는 것이 당시 역사와 어떻게 했냐면 관련성, 즉 상호 관련, 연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내용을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예요. 이것만은 꼭꼭꼭입니다. 자, 이 시의 주제는요, 수에 담긴 사랑의 비밀을 담고 있는 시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더불어서 당신의 영원한 사랑을 아까 소망하고 있는 걸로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요거 되게 중요한 건데요. 경어체와 역설은요, 여러분 한용운 시에 무조건 나오는 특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한용운 씨의 시는 기본적으로 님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님은 단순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사랑하는 애인 정도가 아니라 조국, 절대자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극존칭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경어체를 사용해서 존경심을 표현하는 거고, 역설은 대부분 항상 마지막 줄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역설은 한용운 씨의 중요한 특징이에요. 사랑에 대한 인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놓는 행위가 의미하는 건 추상적인 관념 형성에 따르는데 뭐냐면 사랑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거를 수놓는 행위를 통해서 돌려서 살짝 표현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될 수 있는 거겠죠. 다음 마지막으로 우회적이다, 즉 조국에 대한 마음을 이렇게 옷 짓는 행위로 비유해서 돌려 말하고 있다라고 설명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정리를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운 거 조금 빠르게 정리를 하긴 했는데요.
한용운 씨의 이 수의 비밀, 한용운 씨가 가장 대표적인 그 경향을 담고 있는 시이기도 하고요. 이 시를 통해서 여러분들 한용운의 중요한 특징, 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용운의 중요한 특징 중에 역설이라는 표현 기법 어떻게 등장했었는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 또 하나는 그 님이라는 존재가 단순한 사랑하는 님이 아니라 나에게 극존칭의 대상이기 때문에 경어체를 사용해서 내가 정말 너무나도 바라는 그런 존재에 대한 걸 설명하고 있다는 것들까지 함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여기까지 정리했고 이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맨 앞으로 가서 우리 그 산수유나무 용사에 다시 한번 만나기로 하죠. 고생하셨습니다.